너무 어려운데? 이거 어떡하지?
나 계속 외웠어. 아, 이거 응원봉이야?
이렇게, 응.
오! 뭐야, 뭐야, 신기해.
근데 이거 다 이렇게 금, 꾸미기 하고 싶었는데 시간이 없었어요.
어, 어. 아, 우와.
이렇게 여기만.
오, 씨, 대박이다.
귀엽지?
어떻게, 어떻게? 들어가? 오!
응. 신기해.
우와, 뭐야. 우와. 아.
<laughs>
에. 우와. 에. 신기하다.
너무 귀여워서.
코너 스티커가 응.
응. 다이소.
음, 아, 다이소다, 진짜.
응, 응.
오, 예쁘다.
이거만 메르카리로 사고, 어, 메르카리로 사고.
아, 메르카리래. 와. 어, 컴팩트하다. <laughs> 귀여워.
이거 신유, 신유가 제일 좋아하는, 응, 아이스크림.
어, 아, 이거 좋아해? 맛있는 거 좋아하네.
응.
귀여워.
일본에 올 때마다 먹을.
아, 진짜.
응. 이것도, 이것도 귀엽지?
어, 어? 기린, 기린 또 시나모롤.
시나모롤도 길어서 신유다.
신유가 시나모롤이야?
<laughs> 응.
아, 와, 이거 완전 사이 브이로그인데?
와.
<laughs> 맞아.
안녕하세요, 사이입니다.
귀엽다.
그치? 이것도 신유.
이게 뭐야?
이거 가짜가짜? 어머.
아, 엄청 준비했네.
응, 오늘은 다 가지고 있어. <laughs>
나도 내일 다 가지고.
응, 내일.
아, 민호봐.
와, 그 스타일링 최고야.
오, 너무 좋아. 근데 이거는 너무 귀여워.
아, 귀여워.
아, 오, 예쁘다.
예쁘지?
어, 예쁘다. 아니야, 난 이거, 나 이게 베스트.
아유, これも韓国。
아,
韓国以外まだ行ってないこれで。
삼월에도.
<laughs>
でも私も、私もパスポート。
日本ばっかり。 <laughs> 日本、日本、日本、日本。
도쿄.
東京、東京、福岡。
어, 후쿠오카. 엄청 이번에 그 슈마츠라고 해야 되나?
うんう んうん。
엄청 길어서 그때 어어어어 시원해.
아,うんうんうんうん。あ、え、한국에? 오,
비행기 도쿄 가는 게 오, 팔십만 원?
비싸지? 팔십만 원?高っ。
응. 나 이번에 나 이번에 이만 엔에 끊었는데.
어어어. え、安っ。 <laughs> 高い、安っ。じゅうがつ
어어어.
올림픽공원.
도착.
어디로 가야 돼?
일단
핸드폰 앞. 어? 아, <laughs> 사진 찍어줄까? <laughs> 도훈 씨 잘생긴 거 축하드려요.
감사합니다.
캐스포돔 오랜만이고. 하지만 오늘은 이곳 핸드볼. 나 핸드볼은 안 가봤어.
한 번 더?
응.
오.
맨날 캐스포돔 가고.
손자.
어머. 저런. 티켓? 아, 저거? 우치와?
응, 응.
아. 진짜. 어, 예쁘다, 사진.
응, 너무 예쁘지? 너무 예뻐.
다 잘 나왔다.
응.
저거 뭐야. 이름표도 있는데?
씨에스. 씨에스인가?
응. 응, 씨에스 부스. 응, 씨에스 부스.
음.
예쁘다.
정한이 뽑고 와! 정한이 뽑고 와.
나오실게요.
어? 뽑았어? 뽑았어? 누구야? 누구야?
아직 안 봐. 셋, 둘, 하나, 둘.
누구야? 아, 도, 어, 도훈이면은 교환, 교환하면 되겠다.
아니야. 어, 어떡해. 잘생겼다. 내가 해줄게.
신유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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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유야. 도훈이 있어요. 다, 다 신유 도훈 구하네. 아, 있을 것 같은데.
아,
어? 어, 어, 어,
그래.
어, 어.
너무 예쁜데?
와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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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찍었다. 예쁘다.
언니 고마워. 언니 덕분에.
오. <laughs>
ちょっと待って.
잠깐, 잠깐.
오, 예쁘다.
어, 예쁘지?
사진 예뻐.
산다.
땡. 계속 하기. 여기? 어디? 아, 그치, 그치.
아, 저기?
응.
어, 어.
어, 예쁘다.
그치 하죠.
왜?
좀 부끄러워.
왜?
이렇게 이렇게 <laughs> 이렇게.
오타쿠잖아. 그러면은 삐크인데 안녕하세요, 투어스 신유입니다.
응. 어, 그거 너무 너무 좋은데?
어, 안 부끄러워?
아, 부끄러워.
<laughs> 나 할 수 있어. 삑. 안녕하세요, 뽀가리입니다. <laughs> 뽀가리 용복입니다.
모금을 불가능하며 즉발시 관제 있으니 관객분들께서도 입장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
바이바이. 좀 더 이쪽으로 해주세요. <laughs> 바이바이. 잘 보고 와.
공연이 시작된 후에는 입장 통제가 있을 예정입니다.
똑같아. 알았어.
감사합니다.
잘 보고 와.
안녕하세요. 이천이십이 년도 투어스 팬미팅에 오신 관객분들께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
<laughs>
현재 공연장 입장이 시작되었습니다.
인사드리겠습니다. 이십사 seven with us. 안녕하세요, 투어스입니다.
괜찮아. <laughs> 재밌었어?
내일도 가고 싶어.
<laughs> 내일은 티켓트가 티켓츠가 나네.
네, 없어.
응.
めちゃめちゃ楽しかった。
어.
可愛かった。めっちゃ可愛かった。おー、いいな、いいな。おー、近い。오, 가깝네.
어.
잘 봤네.
어.
예, 예, 예.
예. 혼자.
<laughs> 아직도 있는데, 이거?
그냥.
그냥. 엔딩.